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흥미진진한 테슬라 이야기를 해야겠죠. 제일 흥미진진한 게 포드와 테슬라의 파트너십입니다. 어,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이제 제대로 이용하겠다는 건데, 아, 이거 원래 테슬라가 오픈한다고 했는데 뭐, 뭐가 다르냐? 아, 좀 다릅니다. 전략적 제휴라고 해야 될까요? 아예 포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어댑터 필요 없이 테슬라 슈퍼차저에 충전할 수 있게끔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테슬라의 슈퍼차저는 종합예술이다. 그러니까 팔백 볼트 시스템 쓰는 기아 이브이식스 같은 거 꽂으면은 그냥 살려만 드릴 게죠. 뭐 오십 킬로와트로 충전된다라든지 제대로 이, 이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전략적 좀 더 깊은 관계, 그러니까 아주 제대로 깊숙이 얘기하지는 않지만 아마 내부 아키텍처를 어느 정도, 그러니까 포드가 테슬라에 맞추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제대로 써먹겠다. 테슬라는 시장 확대 및 또 소정의 비용을 받겠죠. 예, 이렇듯 참 표준이라는 게 무색합니다. 씨씨에스가 표준이라고 그렇게 떠들어대지만 결국 표준이라는 거는 그 시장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쓰냐입니다. 그 전에는 이런 규격을 미리 합의하고 중복 투자를 막고 효율적으로 투자를 해서 플랫폼을 구축하면 좋으니까 이런 산업이 벌어지기 전에 회사들끼리 모여가지고 표준이라는 걸 뭐 정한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난리펴서게 정리가 필요했는데, 사실 씨씨에스가 표준이 된다고 백날 얘기해봐야 지금 디씨 패스트 차저가 압도적으로 테슬라가 이미 이거는 시장을 끝내버린 겁니다. 저는 앞으로도 회사들이 점점 점점 포드와 같은 자세를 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는 이것을 발판으로, 어, 사실상 안드로이드화 스마트폰에 지금 코드도 오픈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안드로이드 같이 자기가 중심적인 걸 잡고 사실상 소프트웨어 기업으로 라이센스라든지 예, 생태계를 제대로 팔려고 하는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의 경쟁사인 Electrify America는 뭘 하고 있냐? 어, 열심히 예, 확장을 하고 있지만 지금 유타나 이런데, 그러니까 로드 트립 할 때 좀 더 유용하겠네요. 아, 요게 또 그리고 재미난 게 가격을 대체적으로 비슷비슷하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내에서는 테슬라 슈퍼차저보다 싼 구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용하려고 하는데 좀 불편하죠.
여전히 예, 제대로 작동하기가, 그러니까 테슬라 슈퍼차저 대비해서 관리가 잘 안 되다 보니까, 그러다가 소비자분들이 이렇게 재미난 것도 찾아가지고 뉴스거리가 되는데요. 이런 급속 충전 뒤에 백업 시설? 이제 그 배터리를 보니까 테슬라제, 예, 메가팩이 들어간 것으로 보이죠. 이게 보면은 사진으로도. 그러니까 얼마나 규격화하고 이걸 싸게 만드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앞선 포드의 전략적 제휴나 Electrify America도 일부 테슬라 <laughs> 이런 배터리라든지 시스템을 차용하는 거 보면은 얼마나 미국 내에서 전기차 충전에 있어서, 전기차에 있어서 테슬라가 사실상 생태계를 다시 한번 다 장악을 했고, 괜히 예, 표준이 아니다. 그러니까 표준이라는 건 말로만 표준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냐라는 거겠죠. 이미 테슬라로 저는 <laughs> 굉장히 많이 기울었다는 생각이 들고, 아, 이 회사는 이제 진짜 망하기에는 뭐 텄네요. 뭐 이미 생태계, 미국의 사실상 전기차 생태계이자 거의 테슬라라고 봐도 예, 무방하지 않을까. 아, 그런데 이러면 좀 걱정이 되는 게, 아까 말했듯이 그 아이 파이브 하이웨이 상에서 Electrify America가 심지어는 자주 엘에이를 왔다 갔다 하신다면은 왜 Electrify America를 좀 선호하는지, 이게 가격이 좀 싸거든요. 근데 다른 주에 가보면은 테슬라가 라스베가스에 제가 싸다 그랬죠. 유타도 그렇습니다. 근데 물론 거기 기름값도 싼데, 그러니까 테슬라는 local electric 전기, 전기값에 연동되어 있는데, 예, Electrify America는 좀 재밌더라고요. 가격 측정이. 물론 이제 멤버십을 가입해야 되지만, 그러니까 자주 쓰지 않을 거면 큰 의미가 없는데, 자꾸 테슬라 독점 체제로 가게 되면은, 아, 슈퍼차저가 싸지가 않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예, 그러니까 여기 캘리포니아에서 뭐 빅 테크 쪽이라든지, 여긴 전기차 복지가 좀 좋다 보니까 요소 요소에 이제 공짜로 충전할 수 있는 곳이 있거나, 혹은 solar panel 뭐 인센티브를 많이 주니까 집에 이렇게 전기를 많이 생산하신다고 하고, 현재 바뀐 net metering이 아니라 전에 쓰던 metering, net metering 시스템을 쓰신다라면은, 그렇죠. 패널도 많고 그러면은 전기차가 정말 쏠쏠하거든요. 금방 알오아이를 복구합니다. 진짜 쓰는 게 절약이 많이 됩니다. 여긴 더군다나 기름값도 엄청 비싸니까요. 그러나 테슬라 슈퍼차저로만 쓴다 그러면은 그렇게 득이 아니거든요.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왜 또 이렇게 불만사항이 나오는지, 불, 별로 안 싸다 그런 얘기 나오는 거를 저도 충분히 이해하는데, 제가 얘기하는 건 다시 한번 얘기하는 거지만 시장의 어떤 평균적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런 특정한 것까지 제가 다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저도 돈 내고 충전해 보니까 이해는 하겠는데, 아, 테슬라가 너무 다 해먹는 시장이라서 이게 너무 압도적이라서, 이렇게 비엠더블유 아이 파이브도 새로 나오면서 지금 Electrify America랑 야, 얘기를 해서 뭐 이 년 정도 공짜 차징을 준다고 하는데요. 테슬라도 지금 모델 X나 X, S는 예, 삼 년 공짜. 아, 그게 참 쏠쏠하긴 한데 앞으로 이런 회사들도 신형이 나오면은 예, 테슬라 슈퍼차저와 연계돼서 공짜를 뿌리지 않을까. 지금 Electrify America랑 얘기를 하지만 결국은 다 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도 Electrify America가 좀 분발을 해줘야 되는데 멀리 가게만 해주는 거지 이제 정말 가격적으로 예, 가스, 가솔린 대비 예, 그렇게 절약된다는 생각은 요즘은 특히 이 동네는요, 예, 들진 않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저는 아주 저렴하게 충전하기 때문에 예, 거의 뭐 연료비를 안 쓰다시피 하죠. 아, 주식 얘기를 또 잠깐 하면은 엔비디아가 어, 어제 장후에 폭발했기 때문에 그대로 오늘도 폭발했습니다. 그게 그대로 이어져 온 거기 때문에 그냥 전고점을 그냥 뚫어버렸죠. 이제 사백억이 다 왔는데 예, 퍼가 와, 예, 장난이 아니죠. 이백 가까이 되는데 근데 이미 어닝콜에서 너무 매출이 너무너무 좋았기 때문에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 이건 예, 가짜가 아니라 물론 버블이 좀 껴있을 수 있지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실체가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 테슬라도 여기에 있고 지금 이 에스앤피 오백 맵을 보면 에이아이 관련된 빅테크만 기분이 좋죠. 나머지는 다 별로 그다지 좋지 않은데 다시 한번 금리가 이렇게 오르는 상황에서도 더군다나 한 번 더 올린다라는 얘기가 스물스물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와중에도 주식시장이 이렇게 강한 거 보면은 아, 절대 한치 앞을 모르는 거다. 그리고 테슬라 역시도 여전히 엔비디아 칩으로 트레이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얘기를 좀 정리하면 에이아이는 진짜지만 하드웨어 발전이 굉장히 더디고 거기에 발목이 묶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드웨어 좋은 반도체를 만드는 게 정말 정말 어렵고 이건 더 나아가서 티에스엠씨나 이제 삼성한테 달려 있는데 다들 그렇게 힘들게 만들 생각은 안 하고 맡길 생각만 하죠. 제조가 진짜 어렵습니다. 오늘의 사실 핵심도 제조죠. 이것도 다 제조 아닙니까? 테슬라의 최대 강점은 제조입니다. 결국 제조가 정말 중요한데 semiconductor도 그러니까 옛날하고 다르죠. 이제 플랫폼화 되면서 앞에 일 등 기업 카피하면 되지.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반도체 만드는 것도 수천 가지의 스텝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 하나 삐끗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 이제 따라 만드는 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따라 하려도 힘들죠. 예, 거기다 중국은 제재 맞아서 해롱되고 아이디어나 예, 하고 싶은 건 많은데 누가 만들 거냐, 손은 누가 키울 거냐, 아, 참 이렇게 힘든 일은 안 하려고 하니 다들 티에스엠씨에만 맡기려고 하고, 아, 그러면 또 돈이라도 많이 줘야 되는데 엔비디아도 애플만큼 또 지르진 않고 있죠. 항상 애플 다음 공정으로 만드니까 갈 길은 바쁜데, 아, 정말 이 semiconductor industry에 있어서 좀 대변혁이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진짜 끝내주는 custom 칩이 나와서 좀, 예, 그게 엔비디아의 좀 아킬레스건이긴 한데, 근데 지금 우리는 별 수 없이 지금 당장, 예, 갖다 지피유 써야죠. 정말 부단히, 예, custom 칩에 대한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노력은 하고 이제 터질 것 같긴 한데, 지금 당장 우리는, 예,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열심히 쓰고 있다. 정말 쥐어 짜내듯이 쓰는데, 이래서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시장에 좋은 컴퓨터, 좋은 반도체에 대한 need, 더 퍼포먼스가 뛰어난 것에 대한 그 목마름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잘 안 알려져서 그렇지, 어, 개발자뿐만 아니라 이쪽 사람들, 그러니까 반도체 쪽에 미국의 인력이 너무나도 터무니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도, 예, 수요가 폭발할 조짐이 보이고 이미 인건비가, 특히 핵심 인재들 인건비는, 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잘 안 알려져서 그렇지. 왜냐면 여기 일하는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예, 그 정도로 인력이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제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애플이 브로드컴하고 deal을 했더라고요. 한 오 년간. 그렇죠. 저 에프바, 에프바 필터, 저 묘하게 공중에 떠져 있는, 제가 옛날에 이거 구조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잠시. 예, 브로드컴도 조그만하게 자기 자체 팹이 있습니다. 저 에프바를 거기서 만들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만드는 게 있으면요, 아, 너무 막강합니다. 애플이 모뎀 한다 그러더니 브로드컴이 파이브지 radio frequency component는 아마 퀄컴 쪽을 해들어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요 브로드컴에서 얻는 쪽은, 예, 브로드컴과 쭉 어느 정도는 같이 가지 않을까. 저거 만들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다시 한번, 아, 요즘 제조를 옛날 같으면 그걸 만들면 막 중국 애들 카피한다 그러는데, 요즘 고도로 이제 정말 complexity가 너무 올라갔기 때문에 뭐 하나 제대로 터져가지고 저것도 수율이 막 일 퍼센트만 나오다가 갑자기 올라간 거거든요. 저거 하나 갖고 진짜 브로드컴이 정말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제조 하나 확실히 갖고 있으면은, 아, 넘볼 수가 없다. 진짜 넘보기 어렵다. 애플도 티에스엠씨라는 강력한 우군이 있어서 저러는 거지, 없으면은, 예, 이렇게 못합니다. 아, 제조가 다시 한번 중요하다라는 점. 테슬라에 끝내주는 전기차 만드는 실력이 있다 보니 이 모델 Y는 이제는, 예, 지난 분기, 예, world top best-selling에서 world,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일 등 먹었습니다. 대단합니다. 그 외에 이 등부터는, 예, 죄다 토요다네요. 아, 역시 토요다 대단합니다. 근데 이런 와중에 테슬라가 모델 Y로 일 등을 찍었다는 점. 그러니까 제조가 우선이라는 건 제가 이미 옛날부터 테슬라가 자율주행보다도 제조가 더 중요하다라는 건 이미 오랜 구독자님들이시라면 아실 겁니다. 물론 이제 자율주행도 얹혀지겠죠. 지금 뭐 저도 뭐 머리가 날아갈 정도로 놀라고 있는데, 그러나 그 밑에 그 근간에는 예, 제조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는 아, 어떻게 뭐 잘못되기가 어렵겠네요. 너무 탄탄하네요. 추가로 이제 모델 Y rear wheel drive가 한국에도 들어간답니다. 중국 생산이. 이제 중국제 전기차가 한국에 물론 이제 알게 모르게 테슬라가 아니더라도 예, 뭐 버스부터 해서 어, 요모 조금 조금씩 예, 한국에 이미 들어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기가 상하이에서 생산된 테슬라가 이제 한국에 상륙을 하는군요. 과연 중국제 자동차가 한국에서 어떤 평가를 받을지 저도 매우 매우 궁금합니다. 이제 물밀듯이 들어갈 텐데, 그리고 기가 상하이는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는 뭐 쉬지 않고 만들어도 팔아먹을 때가, 아, 이러다 진짜 미국까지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미국은 설마 못 들어오겠죠. 근데 캐나다는 이미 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여러 나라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수출 유럽도 가고 있죠. 이제 한국까지 기가 상하이는 뭐 백만 대 이상은 찍고도 남겠네요. 다음은 예, 하드웨어 포입니다. 하드웨어 포가 이제 모델 Y에도 들어간다라는 거죠. 대중적인 이제 모델 Y에 하드웨어 포가 들어간다는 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게 오백만 화소거든요. 화소가 올라가면은 지금보다 저는 월등히 나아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러면은 저는 그러니까 하드웨어 포에서 로봇 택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아니 하드웨어 쓰리로도 이 정도를 하는데 그 백만 화소 꼴랑 넘는 거, 근데 오백만으로 하게 되면 이미지가 정말 클리어하게 되고 정말 점으로 정말 이게 photon counting까지 하고 거기 나오는 모든 빛에 대한 센서를 sensing 하려고 지금 일론 머스크도 얘기했지만 그런 식으로 가는데, 이걸 오백만 화소로 가게 되면은 더 resolution이 올라가면 그 점으로 나오는 것도 더 판단이 용이하지 않을까. 예, 여기서는 진짜 아, 저는 매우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포가 탑재된, 근데 어차피 사이버 트럭을 구매할 거니까요. 그런 사이버 트럭 실내 모습도 유출이 됐는데, 어, 요크 비스무리한데 결국 이 타원형 구조는 포기하지 않는군요. 근데 이 위가 없, 요크와 달리 이제 생긴 거는 어, 전면에 보는 디스플레이가 없기 때문에 어, 가리지를 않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버 트럭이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정말 사람들이 원형을 더 선호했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제가 타고 있는 모델 S에서는 전면에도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요크를 쓰게 되면 이 가려지지가 않아서 여러모로, 그러니까 손잡기도 편하고 에프에스디 베타 그 경고 안 뜨게 손잡는 것도 편하고 스크린도 가리지 않아서 저는 요크를 추천하는데, 굳이 예, 이렇게 전면 디스플레이가 없다라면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리비안 얘기인데요. 리비안이 드디어 좀 더 싼 이제 dual motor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가격이 칠만 불 좀 넘어서 reasonable하고 그 팔만 불이 안 되기 때문에 tax credit도 받지만 안타깝게 tax credit은 반토막 났죠. 미국에서 생산하지만 예, 배터리 광물 때문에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삼천칠백오십 불인데 차량 가격을 생각하면은 아, 그렇게 많이 해결, 아, 깎아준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차라리 테슬라의 삼 년 슈퍼차저, 왜 삼 년을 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는데 딱 그 정도 하면은 평균적으로 어, 미국의 주행거리나 이런 걸 고려했을 때 X를 샀을 때 삼 년 슈퍼차저면은 그게 한 tax credit 정도 되겠더라고요. 모델 Y 타는. 그래서 거기에 맞춰놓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리비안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하면 어떻게 하고 있나 좀 이렇게 봐보니까요. 아, 역시나 그러니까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이제 오래 타보고 후기 남긴 거를 좀 종합적으로 좀 봐봤는데요. 뭐 그래도 마감이라든지 이런 게 테슬라보다 더 나아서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했지만 역시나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적인 problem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마감을 좋은지언정 구조적으로 좀 문제가 좀 있더라고요. 서비스도 당연히 좋지 않고요. 아직 서비스 센터가 현재 부족하고 아무래도 이런 게 교육이라든지 새로운 차에 있어서는 좀 많이 부족하겠죠, technician들이. 예, 이렇듯 부모님 세대로부터 나오는 새로 탄생한 브랜드, 그리고 첫 번째로 만드는 차는 당분간 피하는 거는 아, 역시 국룰이구나. 그래서 문제가 많고 심지어는 아, 이 에이다스, 뭐 드라이버 플러스라고 하나요? 주행 보조 장치, 아, 리비안. 예. 테슬라가 예전에 갖고 있던 모든 problem이 다 나옵니다. 제가 예전에 얘기했었고 초창기에, 그리고 최근 에프에스디 리뷰에서도 아, 이런 역광인데도 너무 잘한다고 제가 몇 번을 칭찬했었죠. 왜냐면 옛날 테슬라 이천십구 년의 오토파일럿에는 거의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리비안도 똑같은 문제가 되고 심지어는 예, 그냥 꺼져버립니다. 이 인플루언서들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 그냥 옛날 크루즈 컨트롤이라도 껴줬으면 좋겠다라고 많은 이 성토를 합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았는데 이것저것 테슬라 따라하느라고 다 넣다 보니까 사실상 거의 작동이라고 보기 좀 민망하더라고요. 주행 보조가 아직도 시간이 꽤 지났음에도 아, 굉장히 힘들다. 제대로 작동도 안 하고 중간중간 꺼지는 구간이 많아서 차라리 기본적인 크루즈 컨트롤이라도 넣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할 정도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분은 특히. 근데 이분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선발로 가고 있기 때문에 따라하면 쉬울 것 같죠. 제조부터 소프트웨어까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결국 경험으로 그걸 답습하고, 그러니까 가이드 정도 얻을 수 있는 거지, 절대로 예, 앞에 가는 기업이 있으니까 금방 쫓아가기가 반도체도 그렇고 전기차도 그렇고 이런 플랫폼화 되면서 너무 복잡해져 가지고 이제는 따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자기도 맨 땅에 헤딩해 가면서 이렇게 겪는다라는 거죠. 예, 마지막 결론에 이분은 다시 사지는 않을 거라고까지 얘기를 해서 아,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리비안도 어느 정도 숙성되려면은 아, 시간이 좀 걸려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좀 전략적으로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것만 좀 어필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설프게 다 하려고 하다가 지금 성과가 잘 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현재 사이버 트럭이 없는 현 상황에서는 독보적입니다. 예, 리비안이. 어, 오프로드 성능이라든지 아직은 시장에서 그래도 뭐 아주 망할 정도는 아니라는 점. 이건 경쟁 상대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을 기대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이미 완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리고 테슬라가 여러 견제를 받지만 이제는 이렇게 생태계가 커져버리고, 예, 포드와의 이 전략적 파트너십은 다시 한번 아, 테슬라가 정말 미국에 있어서는 그냥 모든 얘가 사실상 전기차의 표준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